주권자로서의 어떠한 고민, 그러니까 우리가 지역에서 주민등록만 되어 있는 그런 주민이 아니라 주인의식을 가지고 참여하면서 그다음에 이웃 사람들과 함께하고 지역의 문제에 대해서 관심을 갖는 그런 주권의식을 갖는 게.
자치분권 대학이 개강됐습니다. 다양한 분들이 많이 참여를 했는데 그만큼 이 자치와 분권은 우리 대한민국의 시대 정신입니다. 또 주민이 스스로 결정하고 토론하고 논의를 통해서 할 수 있도록
자치분권에 대한 마인드도 그러고 수강 태도도 그러고 엄청 놀라워요.
현장에서 기초지방정부에서 우리 주민들의 생명과 안전 그리고 더 나은 삶을 만들어갈 수 있도록 정부는 응원하고 협력을 해줘야 됩니다.
요즘 젊은 사람들 아니면 이 시대를 살아가는 사람들에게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